자, 오늘도 주가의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HJ중공업 주가 전망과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을 오늘 짚어드릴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점 대비 무려 삼백이십삼 퍼센트 상승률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상장 최고가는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주한 미해군 사령관이 부산 영도조선소를 방문했기에 미해군 엠알오 수주 기대감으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이차전지 섹터에 미친 상승이 나왔을 때 대장주였던 에코프로의 상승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도 현재 HJ중공업입니다. 현재 재무적인 부분이 문제였으나 이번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진행 시 재무적인 부분도 해결될 수가 있기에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매수세 유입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단 어느 섹터든 상승이 있다면 하락도 있기에 적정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분할 매도로 접근을 하셔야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만 집중을 해주시면 HJ중공업의 예상 목표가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도 얻어갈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영상을 부탁드리고, 영상 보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내용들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HJ중공업을 보유한 주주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HJ중공업의 주가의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은 오늘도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오전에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육 퍼센트 밀린 이만 이천 원대까지 밀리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상승 고가 이만 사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이 점 칠 퍼센트가 오른 이만 사천 원가량 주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자 지종 예고를 받으면서 주의 딱지가 붙어있는데 어제 종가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이만 삼천사백 원 이상에서 오늘 마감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뭐가 붙는다? 앞에 경고 딱지가 붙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꾸준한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를 사실상 업황 대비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오늘자 HJ중공업의 시가총액은 얼마인 걸 볼 수 있습니까? 이조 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 최근에 국내 시장에 상장을 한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하자마자 지금 어떻습니까? 시가총액이 삼조 원이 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HJ중공업은 앞으로 엠알오 관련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현재처럼 이렇게 시가총액 자체가 이조 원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지금처럼 꾸준하게 상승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삼육오 주식연구소의 HJ중공업 관련해서 꾸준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HJ중공업을 촬영했을 때 영상이 대략 만 삼천 원 정도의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벌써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만 오천 원대까지 촬영했을 때 가격 대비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저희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을 꾸준히 보신다라고 하면은 영상 속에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잡아드리고 HJ중공업 관련된 좋은 내용들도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앞으로 좋은 내용들 더 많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이 에스티엑스 엔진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계속해서 모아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강력한 무슨 호재가 있습니까? 바로 엠앤에이 관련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 모아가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에스티엑스 엔진이라는 종목으로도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눌림목이 나올 때마다 매수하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에스티엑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차분하게 모아가시면 앞으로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차분하게 같이 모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고 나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 운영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들 신청을 해서 제가 링크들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어제 구월 삼일날 종가 베팅 뭐가 나갔습니까? 바로 신라젠이라는 종목과 이브이 첨단 소재, 마지막 종목은 무슨 종목이 나갔습니까? 세 시 십팔 분에 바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까지 잡아드리면서 오늘도 무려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물론 지금처럼 이렇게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든지 국내 조선업 관련주들이 발빠르게 상승이 되면서 수익적인 부분이 극대화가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반대로 내가 사는 종목들은 왜 이렇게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고 고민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HJ중공업 관련해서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베팅 운영방 바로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입장을 하시면 오늘 구월 사일날 나갔었던 종가 베팅 종목을 바로 대체거래에서 매수해서 당장 내일인 구월 오일 아침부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확인하시고 나서 문자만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강프로가 운영하는 구월 일억 만들기 텔레그램 운영방 입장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종가 베팅이라는 매매 방식에 대해서 다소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종가 베팅 매매 방식이라는 거는 당일 강력한 수급이라든지 다음날 기술적 반등이 포착된 종목을 정규 시장 마감 전에 공략을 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왔을 때 매도하는 방식이 바로 종가 베팅 매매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다음날 주가의 상승이 나와준다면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만 진행을 했을 때 당일 정규 시장 마감 전에 종목도 세 가지를 얻어가시면서 매일 아침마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매매 원칙만 지켜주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는 저희 시청자분들도 매일 아침 수익을 가져가면서 기분 좋은 하루를 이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 들어가는 게 따로 없기 때문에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처음에 입장하고 나서 종가 베팅 매매 자체가 다소 낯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건지라고 해서 관망을 좀 진행을 하셨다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되셨을 때 비중을 높여가시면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매일 아침마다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 구월 삼일 수요일 첫 번째 종목을 뭐라고 했습니까? 밑에 보시면은 두 시 삼십팔 분에 바로 비엘에이 공팔구일 파이프라인 다각화 및 혈액암 임상 관련 수혜를 받고 있는 바로 신라젠이라는 종목을 첫 번째로 잡아드렸고, 자, 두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두 시 사십일 분에 대만 배터리사 투자 수혜 받고 있는 이브이 첨단 소재. 자, 마지막 종목은 지난 화요일 날에도 잡아드렸던 세 시 십팔 분에 보내드린 레이더 센서 관련되어 있는 국내 수혜주입니다. 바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까지 해서 어제 구월 삼일 총 세 가지 종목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였습니까? 구월 이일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두 시 사십육 분에 보내드렸는데, 자, 강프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라고 올려놨습니다. 자, 종가 베팅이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사이에 종목 딱 세 가지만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올려놓은 얘기처럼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주가가 나와줬을 때는 자율적으로 익절만 진행을 하시면 저희 시청자분들도 지금처럼 기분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첫 번째로 추천을 잡아드렸던 신라젠부터 주가 체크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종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보합거리 이천구백오 원에 구월 삼일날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현재도 지금 지속적으로 강세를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구월 사일 아침 시초가 어떻게 됐습니까? 일 점 이 퍼센트가 오른 이천구백사십 원에 출발을 하면서 상승고가 십팔 점 오 퍼센트가 오른 삼천사백사십오 원까지 오른 이후에 현재도 십팔 퍼센트가량 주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어서 어제 신라젠 매수해서 십팔 퍼센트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이브이 첨단 소재인데, 자, 어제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육십일 선까지 눌림목이 나와주면서 오늘 기술적 반등이 예상이 돼서 어제 종가 전에 잡아드렸는데, 자, 어제 종가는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천구백팔십 원에 구월 삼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구월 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사 점 오 퍼센트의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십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어제 이브이 첨단 소재 매수해서 기술적 반등 구간 잡아서 십사 퍼센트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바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인데 지난 화요일 날도 잡아드렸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급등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한 팔천팔백팔십 원에 구월 삼일 마감을 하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까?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어서 어제 종가 전에 잡아드렸는데, 자, 아침 시초가는 이 퍼센트의 갭상승이 나오면서 상승고가 몇 프로 올라가줬습니까? 십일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틀 연속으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매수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강프로 같은 경우에 저희 시청자분들께 꾸준하게 지금처럼 이렇게 시트를 만들어서 저희 시청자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뭐를 하고 있습니까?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시트를 작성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월 이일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나 보로노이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잡아드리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무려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갔는데, 어제 잡았던 신라젠이나 이브이 첨단 소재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까지 세 가지를 다 공략을 했다고 하더라도 오늘 하루만 해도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게 바로 강프로가 운영하는 구월달 일억 만들기 텔레그램 운영방 수익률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월 현재도 어떻습니까? 시작한 지 며칠 되지 않았지만 벌써 누적 수익률 백이십삼 퍼센트를 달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전문가들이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뭐겠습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를 드린다라면은 저희 채널 더 열심히 봐주시고 열심히 또 시청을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 운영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 먼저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구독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문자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구나 라고 해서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 운영방 뭘 보내드린다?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야 이번 구월 달에도 정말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팔월 달에도 일억 만들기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면서 팔월 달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나서 팔월 달 마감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무려 몇 프로를 달성을 했습니까? 대략 칠백 퍼센트가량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물론 상승고가만큼을 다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은 분명히 없을 거지만 단 하루에 한 종목당 대략 십 퍼센트 정도씩만 수익을 가져간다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해도 충분히 한 달 만에 백만 원 정도를 시작을 해도 어떻게 될 거다? 최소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대까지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을 진행을 하셔야 당장 내일 아침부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저희 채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 운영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두 글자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 내용을 보시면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 구체적인 시기는 현재 발표된 내용은 없으나 최근 토스증권에 따르면 약 이천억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계획을 하고 있으며 자금은 선수금 환급보증 발급 등을 위한 재무구조 개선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현재 재무는 좋지 않으나 자금 조달의 우려가 사라졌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바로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자, 총 투자 규모는 약 이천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으며 유암코 같은 경우에는 이중 오백억을 출자할 예정입니다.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는 회사가 특정 제삼자에게 신주를 배정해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인데 이 삼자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정말 대호재로 바뀔 수 있는 것도 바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입니다. 자, 그리고 주한 미해군 사령관이 부산 영도조선소를 방문해 엠알오 사업협력을 논의하면서 미 군함 관련 수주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오늘자 시가총액은 약 이조 원인데 업황 대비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도 벌써 시가총액이 삼조 원이기 때문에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저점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는 바로 엠알오 협력이라든지 벙커링선 수주라든지 실적에 대한 turnaround, 저평가 시총이 현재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세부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 오십이 주 최고가는 최근에 나왔었던 이만 오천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날 나왔었던 이천백팔십 원입니다. 자, 팔 개월 만에 저점 대비 약 열 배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코프로의 주가 상승을 보고 있는 느낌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한화라든지 현대라든지 삼성이라든지 현재 조선 삼 대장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동안 오르지 못했었던 에이치중공업에 뭐가 들어오고 있는 거다? 매수세가 쏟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미 해군 엠알오 협약 추진 관련 내용으로 인해서 미국 군함의 정비나 보수 사업인 엠알에스에이 참여 가능성이 거론되며 시장의 관심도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마스가 협력 프로젝트 참여 가능성도 업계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데 현재 단기 상승률은 조선업 관련주 중에 일 등입니다. 자, 엠알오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주에 그치지 않고 장기 계약 기반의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확보를 할 수가 있으며, 군함이나 특수선 등 고부가 선박 장비 경험을 가진 에이치제이중공업은 경쟁력을 갖고 있는 분야인데, 현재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미 해군 엠알오 협력 기대감으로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엠알오 관련 수주 증가율이 두 자릿수를 기록하는 등 방위산업이나 해군이나 사업시설에 대한 다양한 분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그만큼 에이치중공업에 뭐가 들어오고 있는 거다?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연봉을 본다라고 하면 언제 상장을 했습니까? 바로 이천칠 년도에 상장을 한 이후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어땠습니까? 거래량이 거의 없었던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번 연도에 상장 이래 가장 큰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다시 한번 보겠습니까? 세력 애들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주가를 띄워 올리겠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도 매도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만 사천 원임에도 불구하고 매수를 진행한다면 충분히 앞으로 주가를 오만 원을 넘어서 칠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게 뭐다? 바로 HJ중공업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도 적극적으로 담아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무슨 종목을 추천을 잡아드렸습니까? 바로 구월 이일날 강프로 관심 종목 승리를 기원합니다 라고 해서 엘엔지 암모니아 추진선의 핵심 밸브를 공급하고 있는 하이로코리아, 케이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선박 엔진용 핵심 밸브를 제작을 하고 선박전기 시스템의 전문 공급을 하고 있는 대양전기공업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종목을 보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하이로코리아부터 주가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추천을 잡아드렸을 때가 구월 일일자였는데 이때 당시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었지만 최대 얼마까지 오른 거를 볼 수 있습니까? 삼만 팔천오백 원대까지 주가가 상승이 나와준 거를 볼 수 있고, 오늘 현재도 어떻습니까? 전일 대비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박의 엔진용 핵심 밸브를 제작하고 있는 케이에스피 같은 경우에도 오늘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무려 전일 대비 이십칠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준 모습이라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만 지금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보신다라고 하면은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에 들어와서 매일마다 좋은 종목들을 잡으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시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일 일 전에 제가 고정해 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런 내용만 체크를 잘 하셔도 얼마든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뭡니까? 바로 선박의 전기 시스템을 공급을 하고 있는 대양전기공업이라는 종목인데, 지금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 자체가 꾸준하게 지금 상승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런 거는 세력 애들이 굉장히 조용조용하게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대양전기공업이나 케이에스피나 하이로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모아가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강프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꼭 체크해서 수익을 가져가시는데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프로가 구월달에 저희 시청자분들께 뭘 보내드린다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국내 조선업이나 원전이나 이차전지나 로봇 섹터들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크게 오를 거지만 이번 연도 하반기에는 뭐가 오를 거다? 바로 미용 섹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크게 오를 텐데, 자, 파마리서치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려 천칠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바로 스킨부스터 리쥬란이라는 효과로 인해서 지금처럼 엄청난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혁신 스킨부스터 기술력을 갖고 있는 미용 종목 하나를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고 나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정말 대박 터질 종목 하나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확인하시고 나서 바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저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유럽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한국을 다녀왔을 때 너무나 예뻐져서 돌아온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K-뷰티의 기술력과 능력이 검증이 되면서 해외 자녀를 둔 부모분들은 성인이 됐을 때 선물로 피부 미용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 한한령 해제가 정말 오랜 기간 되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나와주는 상황이고, 해제가 정말로 된다면 국내 K-뷰티 관련주들 현재 가격 대비 얼마나 오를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용 섹터 최대 수혜주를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은 오늘 기준 약 이천칠백억대, 유통 물량은 오백만 주로 뭐겠습니까? 바로 품절이 될 수 있는 바로 품절수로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용 섹터 최대 수혜주입니다. 자, 오늘자 기준 시가총액은 약 이천칠백억대, 유통 물량은 오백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도 잘 알고 있다시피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과 틱톡, 징둥닷컴의 고객사를 가지고 있을 만큼 정말 레퍼런스 또한 굉장히 좋은 기업이며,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리쥬란이라는 효과로 인해서 저점 대비 무려 몇 프로까지 올라갔습니까? 천칠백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종목이 파마리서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지질 나노입자라고 하는 엘엠피 스킨부스터에 대한 혁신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현재 증권가에서도 제이의 파마리서치라고 부르는 종목이며 현재 매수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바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오늘자까지 무려 오십사 일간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고, 현재 유통 물량이 오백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현재 바닥에서 백오십만 주 이상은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세력 애들이 쓸어 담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을 강프로가 보내드릴 텐데 하단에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말 대박 수익이 기원되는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국내 K-뷰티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바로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공일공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너무나 좋은 내용들, 좋은 종목들 분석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